나무꾼이 나무꾼은 어떤 거 들고 있는지 너 그거 주다 거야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시우랑 한번 촬영 찍어볼게요. 구십구 일 야간숲이에요.
예, 오늘 업데이트 했는데 업데이트를 제가 보니 토요일날 업데이트를 자주 한다던데 해보겠습니다.
아무튼 구구, 구구 야간숲 하겠습니다.
어, 여기 진짜 나무 많아, 아윤아. 여기서 챙겨가, 아윤아.
오케이. 잠깐만, 나 식물만 심고.
옆으로, 아윤아, 옆으로 가봐.
식물 하겠다고! 미치겠네.
두 번째 맵을 다
어, 호박이다.
호박 그 할로윈 하고 있을 때부터 있음.
어, 일단은 가방에 넣어놓고.
벌써 삼 렙이야?
이거
왜 이렇게 우리 잘하는 거 같냐?
호박이라도 먹을까?
야, 내가 운빨 해줄게, 운빨, 운빨. 운빨 가자. 이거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 너 줄게.
응, 알겠어.
오, 야, 너 이거 가질래?
뭐, 기지로 와봐.
너 기, 내, 내 기지에서 이거.
Thank you.
나무꾼은 원래부터 있어, 이거.
와, 와, 늑대 있다. 응, 아무 관심 안 주시고요. 피하기.
응, 응. 와, 새로운 거 있는데?
뭐, 너 어디야? 너 어디 있어?
너 기지로 와봐.
너 아이 구출하러 갔냐?
아니? 여기나 여기 나 보이지?
어.
여기서 여기로 가봐. 저 보이지? 저 건물.
건물?
뭐, 업데이트 했냐, 오늘?
잠깐만 기다려봐. 우와, 여기 뭐야? 늑대 좀 있긴 하네.
어, 여기 삼 일 뒤에 할 수 있어. 여기 미로 아님? 어, 미로. 잠깐만.
야, 여기 늑대 있는 건 뭐냐? 여기 아이 있는 거 아니야, 설마?
아니야, 봐봐. 이거 안 갇혀, 아니, 안 되지. 봐봐. 여기서 이렇게 안 되네. 여기 이거 될 줄 알았는데 왜 안 돼? 오, 참. 예? 예? 와, 비밀 통로다!
어이가 없네.
예, 비밀 통로다.
어, 밤된다.
이 길은 안전합니다.
큰일 났어. 튀어!
이 길은 괜찮아, 바보야.
기지로 튀어, 얼른.
빨리 밤, 너 빨리 그거, 너 일이나 이렇게 나, 일단 캠프부터 넌 튀어. 난 파밍 좀 하고 있을게.
오키. 넌 늑대나 잡아, 그냥. 고기 먹게. 일단.
응. 호박 너 있잖아. 호박 배고픔.
아, 호박 나 먹었어.
야, 뭐.
어, 배고파.
후후.
나 생고기 먹음.
나 일단 주변에 나무부터 캠.
이제 삼 일에 그 랜덤으로 그 외계인이라 아니면 너 그거 알지, 운석.
어?
너 그 외계인 거기 알지?
아니?
외계인 기시.
모르는데.
유튜브를 원래 일단 그거 쓰지 마, 제작대.
야, 뭐야? 사슴 뭐야, 저거?
저거? 원래 있었어, 저거 할로윈.
아우, 놀래라. 아우, 놀랬잖아.
난 네 얼굴 놀랬잖아.
이삐.
야이 삐 삐리리한 삐삐 같은 삐리리한 삐 같은. 아, 외계인 진짜
오, 나이스. 토끼다. 토끼 죽여 먹기.
남은 진짜 복잡함.
야, 시호야, 나 토끼 아주 쉽게 잡아 먹었어.
니 혼자서 해먹어. 난 가출 좀 할게. 가출.
예.
가출 다 했다.
난 일단은 나무 좀 이렇게 제작대에 넣어놓을게. 너랑 내가 쓰려고.
아니, 나만 써야지, 그거. 내가 그거 잘 쓰잖아, 그건.
알겠어. 내가 나무 모아줄게. 여기 나무도 넣어주고 그럴게. 뭐야? 아,
한 개가 더 일테. 그, 그것도 넣어놔. 그거 스크랩, 그건, 아, 그건 내가 가져와야겠다. 그 나무, 나무는 그 단톡방이야.
야, 내가 나무만 거기 제작대에 넣어놓을게.
와, 루비 상자.
나무만 내가 넣어놓는다. 오케이?
세상에서 제일 좋은 상자, 루비 상자.
야, 나무에 제, 나 나무 제작대에 넣어놓는다, 시우야.
나 지금 떴어. 음,
너가 사용하게. 해제, 해제, 해제.
파밍이나 잘해. 아, 파밍 말고 너 나무나 잘 캐.
오케이.
아, 바꿔?
오, 왜 이렇게 잠깐 렉이 걸리는 거 같지?
그거 자- 렉 잘못 걸리면 그거 나무 사라지는 일이 있음.
어, 야, 너 찾았, 하이.
아이,
여러분, 잠깐 시우를 만났어요. 화면이 렉 걸렸어요.
야, 뭐 했다. 아, 이거 언제 떴어?
여러분, 육 분 되면 촬영 끊겠습니다. 야, 시우야.
그런 게 사이버그긴 한데. 사이버,
시우야, 웃긴 거 뭔지 알아?
응, 뭐?
나 지금 나무 캐나오는 늑대가 앞에 있어.
잠깐만.
아! 누구세요? 뭐하냐? 오, 나이스, 늑대고기.
어, 총이나 있으면 좋을 텐데. 어, 총이 없- 어?
시우야, 나 호박 찾았어.
너, 너 호박 많이 찾을 거임.
내려놓을게. 잠깐만. 나 호박 진짜 배가 많이 찬다더라고. 시우야, 내가 호박 하나, 하나 놓아줄까?
한 이 네, 아니, 나 많아, 지금. 나 세 개야, 지금.
나 놓아줬어. 나 하나 놓아줘가지고 네 개 됐어, 너. 나 너 거에 놓았다. 나 배고프면 하나 먹는다.
어, 나 거의 있으면 굶겠는데. 나 밥 먹은 적 없지.
어, 뭐야. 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. 잠깐만.
시간이 빨리 가는 특. 시간이 빨리 가면 새벽까지 놀 수가 있다.
아, 야, 안 돼.
오늘은 자녀, 오늘 촬영은, 오, 오늘 우리 날짜는,
그럼 여러분, 그럼 여러분, 그럼 여러분, 이제 한 칠 분쯤 됐으니까, 그럼 인사할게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
아니다.
그러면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 안녕.
여러분 꼭 구독자 천 명 돌파해주세요. 그럼 안녕. 감사해요.